역시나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 맛있다는데.
특별한 끼 식사를 합시다. 특별한 시의 맛집을 찾아다니고 지갑 사정도 생각하며 혼밥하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이번엔 제물포역으로 왔습니다. 여기에 라면과 돈까스 세트를 무려 육천 원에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요. 요새 물가가 올라도 이런 분식집이 있다고 소문내고자 합니다. 과연 세트 양은 어떨지 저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물포역 이 번 출구에서 오 분 이내로 걸어가면 바로 나올 정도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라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분위기가 학창시절을 생각나게 하네요. 모모라면 메뉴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라면을 전문으로 하는 식당인 만큼 라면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총 열여덟 가지 종류나 있습니다. 라면 주문하면 공깃밥도 무료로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분식 메뉴들도 많은데요. 메뉴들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착한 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세트 메뉴입니다. 돈까스, 라면, 밥이 육천 원 또는 육천오백 원, 칠천 원이라고 하고 쫄면이나 비빔라면으로 하면 칠천 원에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여기서 돈까스 라면 세트로 하는데 그 중에서 떡라면으로 주문해 보겠습니다. 안에 와이파이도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아, 근데 사장님 혹시 근데 물어볼게, 혹시 이거 그 세트로 나오는 동, 등심 돈가스랑 여기 일반적인 등심 돈가스 양은 혹시 차이가 좀 있나요?
같은 거 쓰고요. 개수만 하나 더 나와요.
아, 일반 등심 돈가스 하나 더 나오고 그런 거죠? 아, 이거는 하나만 나오고 일반 등심 돈가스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뭐 그런 거죠?
반찬으로는 김치와 단무지를 주십니다. 라면답게 정말 초스피드로 나왔습니다. 십 분도 안 돼서 나왔습니다. 떡라면 먼저 보면 면은 꼬들꼬들한 느낌이고요. 떡 있고 파 있고 계란이 풀어져 있습니다. 국물부터 맛보면요.
음, 여기서 한번 라면 맛 한번 들어볼 건데요. 국물이 왠지 신라면 같은데,
아, 저기 라면 박스 보고 맞춘 것은 아니에요. 맛이 딱 신라면이다, 그런 걸로 맞춘 겁니다. 국물 맛은 일반적인 신라면 국물에 무엇인가 첨가된 맛이 느껴집니다. 사장님만의 비법 소스가 더 들어간다는데 그런 이유에서 약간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좀 칼칼한 맛도 느껴집니다. 다음 면도 먹어보죠.
어, 진짜 라면 진짜 잘 끓이신다.
면은 그게 살짝 꼬들꼬들한 스타일의 면인데요.
라면은 신라면 맛 그런 거라서 평가를 하긴 애매할 것 같고요. 면도 꼬들꼬들하고 칼칼한 느낌도 느껴지는 것이 진짜 라면을 잘 끓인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맵기도 적절하고 해가지고 진짜 딱 좋습니다.
이제 이십일 년쯤 돼간다는데 진짜 경력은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역시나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 맛있다는데 라면을 맛있게 잘 끓이니까 진짜 김치랑도 잘 어울립니다.
이젠 돈까스 보겠습니다. 진짜 학창시절이 생각나게 하는 돈까스 비주얼입니다. 양배추 샐러드랑 드레싱이랑 섞어주고요. 샐러드 먹어보죠. 정말 상큼달콤한 맛의 샐러드고요.
음,
다음은 돈까스.
돈까스 먹어야죠. 돈까스.
먹기 쉽게 커팅되어 있네요. 겉바속촉의 돈까스로 학교 근처에서 먹던 돈까스같이 추억에 잠기는 맛입니다.
음, 돈까스 맛있네. 이 소스도 굉장히 좀 달달한 맛도 느껴지는데 되게 적절해서 딱 좋습니다.
참고로 단품으로 시킬 경우에는 돈까스가 한 장 더 나온다고 하고요. 라면과 세트로 할 때는 이렇게 한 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돈까스는 직접 만들지는 않았지만 사장님이 잘 만드는 곳을 알아 거기서 구입해서 가져온다고 하고, 그래서 돈까스는 수제라고 합니다. 돈까스는 다른 곳에 비해 특별하다고는 못 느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로 착한 거죠. 요새 돈까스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아무튼 라면과 같이 세트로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돈까스. 음,
국물 남았고 옆에 밥이 있습니다. 지금은 밥을 말아 먹을 타이밍입니다.
확실히 라면에 밥은 진리죠.
역시 라면에 밥 말아 먹기 딱 좋았습니다.
짠.
돈가스에 밥 남겨두기 잘한 것 같습니다.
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긴 아쉽고 다른 라면을 시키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햄피자 치즈 라면을 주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콜라도요. 콜라는 펩시로 나왔습니다.
단품 시키시면 공깃밥이 나와요.
햄피자 치즈라면.
햄피자 치즈 라면 비주얼이 독특합니다. 치즈 냄새가 많이 나네요. 햄이 있고 파 있고 피자 치즈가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라면에 이렇게 공깃밥도 주네요. 국물부터 먹어봐야겠죠? 맛은 어떨지.
어, 국물이 좀 뭔가 색다르게 묘, 미묘한 맛이 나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특히 신라면 국물에 거기에 피자 치즈가 섞인 거예요. 섞인 맛. 상상이 가시나요? 이거는 진짜 이 합쳐진 맛이 나거든요. 뭐 언밸런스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상하게 조화가 잘 됩니다.
면도 먹어보면요. 치즈 늘어난 거 보이죠? 햄피자 치즈라면 맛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어,
서양에서 라면을 만든다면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 햄맛도 느껴지고 피자 치즈 맛이 생각보다 느끼한 느낌 안 들고 새로운 맛을 창조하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재밌다. <laughs>
면 다 먹고 나서 똑같이 밥 말아 먹어보죠. 과연 밥하고는 어떨지. 밥 말아 먹어도 맛은 괜찮았습니다.
음.
피자 치즈 때문에 색다른 맛이 느껴지긴 하지만 너무 이질감이 든다거나 그런 것은 없었습니다.
햄이랑 먹었을 때는 부대찌개 맛 나고 치즈랑 먹었을 때는 뭔가 좀 미묘한 맛이 난단 말이지. 치즈 떡볶이를 먹는 느낌도 나고 정말 신기하단 말이지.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모모라면은 라면과 돈까스 세트가 단돈 육천 원, 정말로 착한 가격이었고 학창시절을 추억하게 하는 분식집이었습니다. 특히 라면 종류가 열여덟 종류가 된다고 하고 각 라면마다 특색이 있고 이십 년 이상 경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솔직히 남이 끓여준 라면이 맛있는 법인데 여긴 진짜로 맛있게 잘 끓이니 한번 드셔보시죠. 그럼 이상으로 모모라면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이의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은 맛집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여기 계산해주세요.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라면 맛있게 잘 먹었다.